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고명환입니다. 오늘도 글 한 편 읽어드릴게요. 부자들의 악보 세 번째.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다. 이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은 돈을 잃는 것이다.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공부하라. 가만히 있는다고 돈이 지켜지는 게 아니다. 돈이 스스로 일하도록 만들어라. 가장 위험한 행동은 시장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사실 무서워서 전혀 시장에 참여하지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투자 이런 게 도박이라고 생각했었던 시절이 있었고, 또 제 스스로 저는 부지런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 혼자의 힘으로 돈을 벌어도 충분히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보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금융 문맹이라고 얘기하는 또 그런 유형의 한 가지인데, 우린 대부분 금융 문맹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자꾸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공부하라 라고 했는데, 일단 지금 특히 요즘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내 자산을, 내 돈을 통장 안에 넣어두면 단돈 10,000원, 20,000원, 50,000원이어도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인플레이션과 함께 올라갈 수 있도록이라도 만들어 놔야 하고, 그런 투자 종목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최소한 인플레이션만큼, 근데 인플레이션만큼이어도 이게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10% 정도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뭐라고 얘기해도 안 됩니다. 공부를 해서 스스로 본인 마음에 확신이 생겨야 돈 10,000원이라도 투자할 곳에 던질 수 있는 거거든요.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면 안 되는데, 이런 동영상은 한계가 있어요. 이 동영상 하나만 보고 절대 부자 DNA가 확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어떤 것들이 있구나, 찾아보고, 미국 주식은 어떤 것들이 있구나, 미국 ETF는 어떤 것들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는구나, 포트폴리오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구나, 내 자산의 비율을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씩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구나, 이런 노력을 해야 되고, 반드시 이 노력이 정말 고3 때 공부하는 느낌으로 하면 3개월이면 가능합니다. 며칠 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3개월 정도 뭔가를 계속 파보시면 스스로 마음에 확신이 생깁니다. 그러면 본인이 이 투자를 하게 됩니다. 부디 단타는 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그래서 본인이 아니어도 본인의 자녀, 본인의 주변 누군가를 위해서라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본인이 지금 나이가 70이라고 해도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10년짜리를 준비하셔야 되고, 우린 100살까지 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충분하니까 지금부터 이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연습을 하시고 꼭 스스로 부자 DNA가 생길 수 있도록 스스로 고민하시고 글로 읽으시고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고 한 주씩 사놓고 그거를 지켜보시고 이렇게 해서 부자들의 DNA를 꼭 장착하셔서 모두 돈으로부터 경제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셔서 여러분의 남은 삶 동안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자유롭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부디 간절히 여러분께 기도로 당부하면서 또 저는 계속해서 이런 거를 만들어서 올리도록 어떻게든 요만큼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